악한 사람 간파하는 법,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사람 때문에 웃고 사람 때문에 울고 사람 보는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 100번 강조해도 모자랍니다. 첫째, 약한 사람을 대할 때의 태도. 나보다 약하거나 약하게 보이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바닥을 알 수 있습니다. 모임에선 공손하다가 식당 직원에게 반말하는 사람은 언젠가 나에게 그렇게 합니다. 둘째, 무의식 중에 내뱉는 말투. 겉으론 친절해 보이지만 무의식 중에 내뱉는 혼잣말을 들어보세요. 아니 왜 그것도 몰라. 그걸 왜 나한테 뭐라고 해 등과 같은 혼잣말을 하는 사람은 바로 손절입니다. 셋째, 약속 시간에 대한 생각. 늘 5분, 10분씩 늦으면서도 미안한 기색 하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건 단순한 지각이 아니라 당신 시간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. 사람 잘못 보면 돈, 시간, 마음 전부 털립니다. 딱 이 세 가지만 냉정하게 확인하면 당신 인생에서 골치 아픈 사람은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 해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